친구들, 오늘 우리가 듣게 될 이야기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동쪽에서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이 찾아온 이야기예요. 옛날 옛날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바로 그때 동쪽에 있던 별 연구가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와서 물었어요. 우리는 새로 태어나신 왕의 별이 떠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늘 보던 별이 아닌 새롭게 왕이 태어날 때만 떠오르는 별을 보았어요. 그래서 왕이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왕께 선물을 드리려고 동쪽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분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왕궁에서 그 말을 들은 헤롯 왕은 그 말을 듣고 겁이 났어요. 왕인 내가 여기 있는데 아직 왕자도 태어나지 않았고 새로 태어난 왕이라고? 이 나라에서? 그 아이가 자라면 나를 내쫓고 왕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 헤롯 왕은 모든 학자들을 불러놓고 말했어요. 혹시 옛날부터 내려오는 중요한 책에 이 나라에 태어날 왕을 적어놓은 예언이 있느냐? 이 나라에 어떤 왕이 태어날 거라고 적어놓은 기록이 있냐는 말이다. 얼른 얼른 찾아보아라. 그래서 학자들이 찾아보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미가 예언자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이끌어줄 왕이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이다. 헤롯은 별 연구가들을 몰래 불러서 그 별이 언제 하늘에 떠올랐는지, 언제부터 왕의 별이 눈에 보였는지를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그 아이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게 틀림없소. 그러니 그 아이를 베들레헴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그 아이를 찾는다면 나한테도 말해주시오. 나도 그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을 알아내려던 헤롯의 속셈을 모른 채 동방박사들은 다시 길을 떠났어요. 새로 태어난 왕의 별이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다가 태어난 집 위에 별이 멈추었답니다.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을 하고 준비해온 황금과 아주 향기로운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렸어요. 그리고 돌아가려고 하던 그날 밤 하나님의 음성이 꿈속에서 들려왔어요. 너희가 지금 돌아가려던 헤롯 왕에게 가지 말아라.
너무나도 생생하게 꿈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동방박사들은 헤롯 왕에게 돌아가는 대신 자기가 원래 살던 고향으로 곧장 돌아갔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같은 시간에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도 꿈을 꿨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헤롯이 예수님을 찾아 죽이려고 하니 이 베들레헴을 떠나 이스라엘 저 너머 이집트로 가라. 내가 너에게 언제 돌아와야 할지 알려주겠다. 하나님의 천사가 말해주는 소리를 들은 요셉은 즉시 잠에서 깨서 마리아와 예수님을 데리고 이집트를 떠났어요. 아주 아주 먼 시간이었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이집트에서 머물러 있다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원래 살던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왔답니다. 친구들, 오늘의 퀴즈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고 예수님께로 찾아온 사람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내일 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러 만날게요. 우리 내일까지 안녕!